상승 추세 중간에 조정 기간이 나올 때 타점을 잡는 것을 눌림목 매매라고 한다. 반면에 하락 추세 중간에 반등하는 자리에서 타점을 잡아내는 것을 골파기 타점이라고 한다. 이런 자리들이 골파기 타점이라 할 수 있다. 골파기에서 타점을 잡는 요령이 있다. 볼린저밴드 하단선을 이용하면 된다. 굵은 검은색 선이 볼밴 하단선이다. 볼밴 하단선을 터치하거나 볼밴 하단선을 깨고 내려간 캔들이 급반등하면서 5일선을 올라탈 때 타점을 잡아내면 된다. 가는 검은 선이 5일선이다. 이런 자리들이 정확한 타점이 된다. 볼밴 하단선을 터치하고 반등하고 나서 5일선을 올라타는 자리이다. 골파기 타점이 또 나왔다. 이 부분에 주목을 해보자. 볼밴 하단선을 터치하고 반등한 캔들이 정확히 5일선을 올라타고 있다. 이런 자리가 골파기 타점이 되는 것이다. 다음 상황은? 골파기 타점은 하락 추세 중간에 등장을 할 수도 있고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반전되는 자리에서도 등장을 한다. 하락 추세 중간에 등장한 골파기 타점은 짧게 먹고 나올 수 있고 상승 반전되는 자리에서 등장한 골파기 타점은 큰 상승분을 먹을 수 있다. 골파기 타점을 잡는 데 유용한 지표가 볼밴 하단선과 5일선이다. 이 두 가지 지표를 이용해서 골파기 타점을 잡아낼 수 있다.